구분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과연 우리는 그 남자의 어떤 행동을 체크를 해봐야 될까요? 아니요. 그 남자의 행동을 판단하는 것 자체가 편견이에요. 이미 이 사람들은 호의나 친절을 베품에 있어서 굉장히 능숙하고 익숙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우린 다른 방법으로 구분을 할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해요. 이거는 현이 주려고 샀어. 그리고 이건 은영이 거. 자, 그리고 이건 너 거야. 오늘은 모든 사람에게 잘하는 남자의 호감 표현에 대해 알아볼게요. 하지만 여러분이 이런 남자의 호감 표현을 알기 위해서는 그 남자의 기저심리, 그리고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 두 가지를 꼭 함께 체크를 하셔야 돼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기저심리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려면 문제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가 왜 그렇게 모든 사람한테 잘하려는 남자인가에 대한 이유를 아는 게 중요해요. 인본주의 심리학자인 매슬로우는 인간의 욕구를 각각 오 단계로 나눠서 정립을 했어요. 이건 여러분들도 고등학교 교과 과정에서 한 번쯤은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잘하려는 이 남자는 소속과 애정의 욕구가 남들보다 더 강하다. 이 삼 단계의 욕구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 남자가 다른 타인에게 베푸는 친절과 호의는 목적성을 띈다는 것이에요. 본인의 외로움이나 자존감을 향상시키기 위한 목적이죠. 하지만 일반적인 우리의 경우를 돌아볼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친절회로라는 이름을 붙여볼게요. 우리는요, 타인에게 호의나 친절을 베품에 있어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그것을 베푸는 게 아니에요. 어떤 마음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내가 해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그 친절과 호의를 일삼게 되죠. 하지만 이들의 친절 회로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들의 입장에서는요, 내가 호의나 친절을 베풀면 그게 곧 나의 외로움이나 자존감을 회복시켜준다. 고로 나는 내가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해준다. 이런 과정으로 호의와 친절을 베풀게 돼요. 자, 이렇게 모든 사람에게 친절한 남자의 기저심리, 이거는 이렇게 일단 이해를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그 남자의 구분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과연 우리는 그 남자의 어떤 행동을 체크를 해봐야 될까요? 아니요, 그 남자의 행동을 판단하는 것 자체가 편견이에요. 이미 이 사람들은 호의나 친절을 베품에 있어서 굉장히 능숙하고 익숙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면이 정말 감쪽 같아요. 우린 다른 방법으로 구분을 할 거예요. 첫 번째는 조금은 지나친 부탁을 하면서 그 상대방을 떠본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속마음을 털어놓는 모습이 있냐 없냐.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할 건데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그 사람은 타인에게, 다른 이성에게 친절과 호의를 베품에 있어서 굉장히 익숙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말을 바꿔서 말하면요, 내가 부탁을 들어줌에 있어서도 다른 타인들보다는 관용적인 사람이란 뜻이 돼요. 자, 하지만 잠깐 우리를 뒤돌아볼까요? 여러분이 직장인인데 복사기 앞에서 업무를 보고 계신 거예요. 근데 직장 동료가 와서 공손하게 부탁을 하는 상황이죠. 아, 죄송한데 현희씨, 저 이것 좀 복사해 주시면 안 돼요? 제가 지금 너무 바빠서 그런데 꼭 나중에 제가 커피 사드릴게요. 아무리 공손하게 부탁을 하더라도 내가 이성적인 관심이 정말 일도 없는 사람이라면, 아씨, 왜 나한테 짬처리하는 거야? 아, 왜 나 또 시키고 지을이야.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이 그 남자에게 관심이 있다라면 어떻게 달라질까요? 아싸 개이득, 말 걸 건덕지 생겼다 라면서 불쾌하지 않은 마음으로 부탁을 들어주겠죠. 이런 심리를 응용한다라고 이해해주시면 편해요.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보다는 부탁에 있어서 좀 더 관용적이기 때문에 더 지나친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죠. 그 부탁의 적정선, 어떤 정도까지의 부탁을 해야 먹힐 수 있을까? 그 부탁에 대한 멘트까지 제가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사적으로 고민이 있다며 술을 사달라고 대시하기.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심심하다면서 하루 데이트해달라고 조르기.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사람이 바쁜 시간에 굳이 전화를 해서 칭얼대기입니다. 그런데 딱 여러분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laughs> 야, 김유신 도는 거 아니야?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정상이에요. 자, 하지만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 남자는 우리의 상식이라는 기준이 있다면 그것과는 조금 다른 사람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시선에서 느끼는 이 부탁이 바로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던 복사기와 같은 정도의 맥락이에요. 여러분은 저렇게 떠보신 뒤에 그 남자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세요. 만약 한번 성공을 했다라면 여러분은 그 남자가 아, 적어도 여자로는 보고 있구나, 나를 나쁘게 생각하진 않는구나 라는 호감 정도로만 받아들이셔야 돼요. 하지만 여러분 기준에선 저게 뭐죠? 완전 백 퍼센트 그린라이트 좋아하는 마음의 표현이죠. 하지만 그들은 관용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좀 더 기준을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이후에 한 번이 아닌 두 번에서 세 번 이상의 데이트, 지속적인 연락이 꾸준히 이어진다면 그 남자는 여러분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때 돼서 판단을 하셔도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속마음을 털어놓는 모습이 있냐 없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요, 내가 주는 것에 익숙하지 내가 받는 것에 익숙한 사람들은 아니에요. 상대방에게 무언가 해주고 상대방에게 내가 베품으로써 나의 자존감과 나의 외로움을 채울 수 있다라는 습관 때문에 반대로 내가 무언가를 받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멀어진다라는 심리가 있어요. 바로 그 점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지 않는다라는 건 그저 그 남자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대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에게 속마음을 털어놓는다? 그럼 그 남자는 여러분을 조금은 다르게 생각을 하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내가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런 친절 회로를 거치는 게 아닌 우리들처럼 정상적인 회로를 거친다라는 거예요. 음, 정상적인 회로라고 그러니까 좀 이상한데 보편적인 회로라고 정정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무튼 친절 회로와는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을 대하기 때문에 그게 호감 신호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 영상의 주제와는 상관없이 제 개인적인 견해를 덧붙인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남자를 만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연애를 반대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핵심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은 이런 남자와 사귈 때 굉장히 피곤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피곤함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건 바로 이성 문제예요. 이 부분은요, 제가 제 채널의 이름을 걸고 말씀드리는데 백 퍼센트 싸울 수밖에 없어요. 이성적인 문제에 있어서 여러분이 생각할 땐 너무나 지나친 거예요.
내 남자친구가 너무나 과한 친절을 베푸는 것 같고 그 여자한테 관심이 있나라는 착각이 들 정도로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 하지만 그 남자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그저 사회적인 호의, 그냥 친절 회로를 거쳐서 내가 그냥 아무렇지 않게 베푸는 호의라고 생각할 뿐이거든요. 그렇기에 그 남자는 여러분을 이해하지 못할 테고 여러분도 그 남자를 절대 이해하지 못할 거예요. 제가 이렇게 굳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 이유는 하나의 견문으로, 지식으로 넓혀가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 점도 함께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의 연애를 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